주의 강림의 날, 주의 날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성도들 가운데 누군가 앞서 보냈던 그 편지에서 언급한 주의 날을 오해하여서 주의 날이 이미 이르렀다 하여 교회 내에 그 혼란을 조장하게 되었습니다. 이로 인해서 성도들은 주의 날이 이미 임하였다라고 하여 두려움에 사로잡히게 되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러한 성도들의 오해를 해소하기 위하여 주의 날에 있을 구체적인 그 사건을 시간적 순서로 다시 묘사하고 있습니다. 먼저 바울은 영으로나 말로나 편지를 받았다고 주장하며 혼란하는 것에 대하여 경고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말씀에 위배되는 것, 하나님이 말씀하시어 우리에게 이미 이 성경으로 전하여 준 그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는 것을 말씀한다는 것은 말이 되지 않습니다. 더욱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은 두려움이나 염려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마음은 능력과 사랑과 근신하는 마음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우리 가운데 행하시는 모든 일의 목적은 바로 여기에 있어요. 오히려 우리로 불안하게 하고 두려워하게 하여 어찌할 바를 알지 못하고 그렇게 살아가는 거 원치 않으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미혹으로부터 우리 자신을 지키기 위해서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알되 제대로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그 전통을 지키라 말씀하시는 것은 그저 우리 안에 생겨난 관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알되 제대로 알아야 돼요. 말씀 앞에 설 때마다 우리의 연약함과 우리의 온전치 못함이 깨달아져서 그 말씀으로 내 마음이, 내 육신이, 내 영이 계속 새로워지는 것입니다.
사탄은 누구를 통해서든 우리를 유혹할 수 있어요. 내 부모를 통해서 또 내 자녀를 통해서 우리에게 찾아온 이 시험과 이 미혹에 대하여 하나님의 뜻인지 하나님의 뜻에 위배되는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믿기는 믿는데 하나님과 더불어 세상에 주는 만족과 즐거움, 세상의 유혹과 정욕에 내 마음이 점점 빠져가고 있는 것이에요. 내 삶이 안정되고 내 삶이 평안해지기 시작하는 순간 하나님 너머 하나님 외에 다른 것이 보이기 시작했어요. 가정이 보이고 세상에서의 떵떵거리는 삶이 보이기 시작했고 내 평안이 보이기 시작해요. 그러는 순간 내 마음이 하나님으로부터 점점 다른 것으로, 세상의 것으로 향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마지막 날에도 성도들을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왜냐하면 성도들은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영광을 얻게 하시기 위하여 택하신 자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로 거룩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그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로 누리고 얻게 하시는 것이에요. 그래서 결코 우리를 세상의 고난과 또는 적 그리스도와 그의 수하의 그 미혹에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우리로 깨어있게 하시고 그리고 그 하나님의 뜻 가운데 돌이켜 하나님의 거룩하심과 그리고 그 영광을 얻고 누리게 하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언제나 어디서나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십니다. 결코 그 하나님의 사랑으로부터 우리를 끊을 수 있는 것은 없습니다. 바로 이 믿음과 확신으로 결코 그 무엇도 우리에게 어떤 일이 찾아오더라도 두려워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오직 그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믿음으로, 사랑으로, 인내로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